할렐루야! 카리스 선교회 이천십구 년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 해 동안 너무 많이 애썼어요. 카리스 선교회 어, 푸니마 가스펠 거쳐오면서 늘 교회를 지키고 우리 대학 청년국에 또 가장 큰 선교회로서 애써주시고 힘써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회장단 너무 많이 애쓰셨고 또 새롭게 임기를 감당할 회장단에게도 축하와 격려의 인사말을 전합니다. 봉사의 꽃은 결혼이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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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한 해 동안 애쓰고 수고한 우리 카리스 선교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정기총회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늘 여러분과 함께 있음을 잊지 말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카리스 선교회 화이팅!